안녕하세요. 박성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비타민 D에 대해서 요약을 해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 더 자세히 비타민 D가 암에 대해서 효과가 좋다고 그러는데 비타민 D의 암에 대한 효과에 대해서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8년 6월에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비타민 D에 대한 연구 결과를 집계를 했습니다. 그 대장암에 대한 비타민 D의 연구 결과를 집계한 것이 대략 17개의 믿을 만한 연구를 토대로 해서 집계를 냈는데, 그 집계 내용이 비타민 D의 혈중 농도가 낮은 사람은 대장암의 발생 위험이 31%나 된다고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비타민 D의 혈중 농도가 높은 사람은 대장암의 발생 위험이 22%나 낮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통계 수치에서 우리가 쉽게 느낄 수 있는 것은 대략 비타민 D의 혈중 농도가 높은 사람과 비타민 D의 혈중 농도가 낮은 사람의 차이는 대장암의 발생률만 보더라도 50% 정도가 차이가 난다는 얘기입니다. 또 2019년 4월에는 우리나라 국립암센터에서도 비타민 D의 암에 대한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가 비타민 D가 활성화됐을 때 활성형 비타민 D는 암세포의 정상적 분열을 돕는다. 즉, 세포의 원형을 유지하면서 질서 있게 성장하도록 해서 비정상적으로 만들어지는 암의 증식을 막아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전립선을 비롯해서 여러 종류의 암에 기여를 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사실 현대의학계나 모든 제약업계에서는 이 비타민 D가 암 환자한테 좋다, 이런 내용을 별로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선생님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이렇게 값이 저렴한 비타민 D가 암 환자들한테 효과가 좋다, 이러한 것은 자신들한테 별로 이득이 될 점이 없습니다. 또한 2019년 6월에는 미국 미시간 주립대학교 의과대학에서 무려 암 환자를 7만 9천 명을 대상으로 해서요. 그 사람들의 평균 연령은 68세였다고 합니다. 암 환자 7만 9천 명을 대상으로 해서 몇 건이나 10건의 임상시험 자료를 분석한 겁니다.
이 10건의 임상 자료를 분석해서 본 결과가 3년 이상 비타민 D를 복용한 그룹은 암 환자들이 암으로 인한 사망률이 13%나 낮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암에 걸려서 고생하는 사람들의 사망률이 13%나 낮출 수 있었다는 겁니다. 네, 비타민 D는 이렇게 좋은 성분임에도 불구하고 2002년까지만 해도요, 미국 행정부에서 자외선에 노출되면은 피부암의 원인이 된다 하고 발표를 해서 가능하면 자외선을 피하십시오, 이렇게 미 행정부에서 지시를 했습니다. 그 바람에 마이클 홀릭 교수도 2004년에 자기 자신이 근무했던 보스턴 의과대학 피부학과 교수로부터 해직을 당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해직을 당한 것은 바로 태양광선에 대한 이득점이라는 책을 내면서 가능하면은 태양광선을 잘 쪼이면서 면역력도 유지하고 암도 예방하라, 이러한 내용이 담긴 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피부학과 교수들이 생각할 때는 자기들은 가능하면은 자외선을 피해서 피부암을 피해라, 그렇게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마이클 홀릭 교수는 정반대죠. 가능하면은 태양광선을 쪼이면서 면역력도 증강시키고 피부암도 예방시켜라, 이렇게 거꾸로 얘기하니까 자기들이 미워할 수밖에 없었겠죠. 뿐만 아니라 1970년대부터 2010년까지 가만히 계산해 보면은 40년간 WHO를 비롯한 의학계와 피부과 학회에서는 태양광선을 피하라고 역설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는 지금도 날씨가 좋은 날이면은 햇빛이 쨍쨍 나면은 오늘 햇빛이 너무 강하니까 피부 관리 잘 하십시오 하는 주의를 일기예보 시간에 꼭 합니다. 이거 옳은 얘기입니까? 예, 그러면은 전립선암에 대한 비타민 D에 대한 연구를 역사적으로 한번 고찰해 봅시다. 물론 그동안 홀릭 교수는 많은 연구를 하다가 1998년도에는 자신이 근무하는 보스턴 대학하고 그리고 웨이크 포레스트 대학하고 두 팀이 합동 연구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비타민 D가 활성화될 때는 신장에서 120 비타민 D로 활성화돼 가지고 칼슘 대사에 작용을 한다, 그렇게 발표를 했는데 사실 그 발표를 1970년대 한 당사자도 바로 홀릭 교수였습니다. 그런데 홀릭 교수는 그동안 쭉 연구를 계속하면서 이것이 신장에서만 활성화되는 게 아니라 전립선에서도 활성화될 뿐 아니라 모든 세포에서 내가 비타민 D가 필요하다 그러면 그 비활성화된 비타민 D를 자기 세포 안으로 끌고 들어와서 활성화시켜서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두 대학에서 전립선 세포에 대해서 활성화된 비타민 D의 작용을 연구를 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 전립선에서도 비타민 D를 활성화시켜서 암세포의 무질서한 증식을 억제시킬 수 있다. 즉 전립선암을 예방할 수 있다 라는 결과를 1998년도에 발표했습니다. 예, 전립선암은 결과적으로 보면은 햇볕에 노출이 적은 사람일수록 발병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홀리 교수의 연구 내용을 보면은요, 전립선암 환자에게 비타민 D를 하루에 2000 IU만 투여하더라도 PSA 수치를 50%까지 떨어뜨린다고 얘기했습니다. 50%까지 PSA 수치를 떨어뜨린다면 엄청난 효과입니다. 또 피부암은 햇볕에 노출시키는 사람들이 걸리는 게 아니라 햇볕에 노출되지 않는 사람들에게 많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햇볕에 잘 노출시켜라 하는 얘기인데, 우리가 햇볕에 노출시킬 때 햇볕이 지구상에 도착할 때 우리가 필요한 것은 UVA가 아니라 UVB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UVB를 우리가 피부에서 받아서 이용할 때는 태양에서 지구로 UVA가 편안하게 들어올 시간이 언제냐? 이게 거의 수직으로 내려올 시간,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봐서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가능하면은 이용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오전 10시나 오후 3시 이후에는 왜 안 되느냐? 태양 광선이 지구로 들어올 때 지구가 갖고 있는 그 오존층을 사각으로 되기 때문에 UVB는 파장이 짧아서 그 오존층을 통과를 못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그 태양에 노출시킬 때는 비타민 D를 만들기 위해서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의 태양광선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현재 비타민 D와 암의 연구 결과는 20만 편 이상의 논문이 발표됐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논문이 발표되어 있고 지금도 수천 개의 대학 연구실과 연구팀들이 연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현대의학계와 또 그 암을 고치는 의사 선생님들이 비타민 D에서 관심이 없고 아이 그거 별거 아니야 라고 무시하려고 해도 무시할 수가 없게 된 상황이 이렇게 많은 연구 논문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대의학에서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예, 네 번째로는 암세포가 항암제에 저항하는 메커니즘을 차단시킨다고 했습니다. 무엇이? 비타민 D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암제를 암 환자들한테 투여할 때 항암제를 쓰다 보면은 암세포가 그 항암제에 대해서 반응을 합니다. 저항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이것을 오히려 비타민 D가 그 저항하는 암세포가 항암제에 대해서 저항하는 메커니즘을 차단시켜줍니다. 그렇다면 결국 비타민 D가 항암제의 효과를 도와주는 거죠. 그것을 미국 사우스다코타 주립대학의 수루타지 이람 생화학 교수 연구팀에서 2019년 6월에 발표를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타민 D의 암에 대한 효과를 검토해 봤습니다. 오늘 주로 드렸던 말씀은 전립선암, 대장암, 그리고 피부암 정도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정도만이 아니라 유방암에 됐든 모든 암에 대해서 비타민 D가 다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암의 예방을 위해서도 또 암 치료하실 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